아, 이거는 말해도 되겠다. 이렇게 있다가 앉아서도 이렇게 기다리고 서서도 막 기다리고 많이 그런 상황이 있잖아. 다 같이 이렇게 있는데 그 바닥에 우리가 몰랐는데 커피가 하나 놓여져 있었나 봐. 근데 우리가 몰랐어. 모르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인 언니가 뒤돌아가가지고 딱 걷는데 커피를 발로 팍 쏟아가지고 그거를 이게 다 커피가 다 쏟아진 거야. 그래서 와, 어떡해 이러면서 커피가 다 쏟아졌어 이러면서 막 우리가 어떡해 어떡해 빨리 닦자 이래가지고 막 휴지랑 막 이러면서 다 갖다 대가지고 막 닦았는데 아인 언니가 쏟아가지고 아인 언니가 막 닦고 있었단 말이야.
설마.
그러니까 닦고 있는데 우리가 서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세구랑 나랑 찬이랑 팔짱 딱 끼면서 신데렐라 빨리 닦지 못해! <laughs> 아니 지금 이렇게 여기가 더럽잖아. 빨리 여길 닦으란 말이야. 이러면서 세구랑 나랑 찬이랑 맞아 맞아 빨리 여길 닦으란 말이야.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뭐 하는 거야? 빨리 신데렐라 여기 닦으라고. 우리는 이렇게 예쁜 드레스 입고 무도회장에 갈 테니까 너는 이거 닦고 나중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면서 집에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하니까 뭐야 착하잖아? <laughs> 이러니 막 이러면서 <laughs> 처음에 이렇게 닦다가 뭐야 생각보다 착하잖아 이러면서 <laughs> 겨우 소리가 아 너는 집에서 교촌 허니콤보나 뜯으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기다리고 있으라고. 우리는 무도회장 가가지고 차은우님만큼 잘생긴 사람 보고 후기 알려줄게. 가자 얘들아 이러면서 <laughs> 우리끼리 아이 언니가 막 아, 후기 알려주고 와 이러면서 생각보다 너무 착하잖아 이러면서 츤데레였던 거였냐고 막 이러면서 드립치면서 우리 막 팔짱 셋이서 세구 릴파 찬이 이러면서 팔짱 계모 역할 이러면서 막 신데렐라 빨리 커피를 닦으라고 막 이러면서 놀았어요.
착하네 키키키키키키키.
근데 더 웃긴 거 뭔 줄 알아? 그리고 나서 <laughs> 얼마 안 있다가 바닥에 물을 놓았는데 찬이가 <laughs> 물을 탁 쏟은 거야. 야, 아! <laughs> 찬이가 이래가지고 이제 찬이가 휴지를 막 들고 닦자마자 이제 바로 전세 역전. <laughs> 나 세모 계모. 그래서 참데렐라 뭐 하는 거야? 빨리 닦지 못해! 이러면서 찬이 세구랑 나랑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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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으란 말이야. 여기도 닦으란 말이야. 이러면서 찬이 이러면서 어. 아, 그러면서 놀았어요. 개웃기죠. 그래서 북 언니가 자, 자, 바닥에 이제 음료수 놓는 거 금지 이러면서 다들 이제 바닥에 음료수 다 물을 놓지 마세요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면서 이거 다 위로 올리라고 <laughs> 그래서 벙 언니랑 전부 다 바닥에 있는 음료수 전부 다 탁자 위로 다 올리고 막 이랬었어. <laughs> 아, 야, 그거 진짜 개웃겼는데. 어.